교회는 다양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일하는 방식도 다르고 사람들과 인간관계 맺는 법도 각각 달라요. 하나님을 만난 경험도 다르고 신앙생활하는 방식도 모두 다릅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기의 흠은 잘 못 보잖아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다른 사람들의 허물은 잘 봐요. 그게 어디에서 잘 보이냐면 교회 오면 그렇게 잘 보여요. 내 흠은 못 보는데 다른 사람의 허물을 내가 이렇게 잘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죠. 그 부끄러움은 성령께서 주시는 부끄러움입니다. 그 연약함을 보게 만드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다른 사람을 오래 참음으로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구나, 용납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정말 그래서 절실히 필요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죠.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요, 이 부끄러움을 느끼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대부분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조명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부끄러움에 내가 반발을 해서 내 자존심 때문에 분을 내지 마시고 화를 내지 마시고 오히려 그 부끄러운 마음이 있는 자리를 기도의 자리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도움을 좀 요청하시기 바라고 주님 안에서 변화와 성숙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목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성도들을 보면서 가장 많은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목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빚어져 가요. 훌륭하게 되어져 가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모두 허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자기 자랑하고 자존심을 정말 엉뚱한 곳에 내세우는 자들이 바로 우리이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말에 상처를 입고 용서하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 바로 우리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불러 함께 지어져 가려고 우리 모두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다른 이의 연약함을 좀 인정하고 그도 하나님께서 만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좀 알고 그를 위해 중보기도 해주는 동역자로 우리를 만드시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존재로 우리를 빚으시려고 교회로 모이게 하셨어요. 서로 용납하며 평안의 줄로 서로 굳게 묶고 서로 겸손과 온유로 기다려주고 서로 용서하며 마음으로 위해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사람들로 우리를 만드시려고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것입니다.